안녕하세요 여러분, 꽁주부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요거, 네, 비닐 접는 법이랑 비닐 정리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으려고 급하게 카메라를 켰어요. 지금이 밤 11시 반인데요. 빨리 주방 정리를 하고 들어가서 자야 되는 시간인데 마지막으로 이 비닐을 정리해야지 라고 비닐 정리하는 곳으로 갔는데 제가 생각해도 너무 지저분하고 비닐이 꽉 차 있더라고요. 그래서 모든 정보가 모여져 있는 그 인터넷에다가 한번 비닐 정리하는 법, 비닐 접는 법 이렇게 검색을 해봤어요. 그랬더니 많은 분들이 두 가지 방법으로 비닐을 접어서 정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방법들을 찍어서 간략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네, 여러분 드디어 다 접었어요. 저는 다 가지고 있는 걸 접으니까 이렇게 바구니가 두 개가 나왔거든요. 하나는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접어서 쓸 수 있는 종량제 봉투만 이렇게 모아놨어요. 얘는 접어보니까 굉장히 쉽게 잘 접히는데, 근데 이거를 일렬로 쭉 세워서 보관을 하기에는 조금 흐트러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큰 바구니를 하나 준비를 해서 이렇게 놓고 나서 나중에 하나씩 생길 때마다 이렇게 던져 놓을 수 있게끔 넓은 바구니에 넣었습니다. 그리고 네모 모양도 이렇게 접어놓으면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고 크기별로 쏙쏙 뽑아서 쓸 수 있으니까 나름 또 유용한 방법인 것 같아요. 편한 방법으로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, 제가 이거 접어보니까 처음에는 막 피고 하는 게 조금 귀찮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접다 보니까 그냥 금방금방 접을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습관만 들이면 굉장히 깔끔하게 비닐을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꽁주부였습니다.